안녕하세요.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기아 카니발R 되겠습니다. 이 차량 굉장히 지금 가성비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그럼 최저가 사백십만 원부터 딱 천만 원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총 다섯 대 준비했습니다. 최저가 구인승 디젤 사백십만 원, 십이 년 최초 등록에 십구만 칠천 킬로미터, 회색 은색 차량 되겠습니다. 유월 십일일에 입고된 차량이고요. 어, 이 차량의 장단점이라고 한다면 일단 단점은 키로수가 많다는 거고, 이제 또 장점으로 한다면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고 주행거리가 이십만 킬로미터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성능 보증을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성능 보증 받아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외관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편이고요. 운전석, 이 열 공간, 그리고 삼 열, 사 열 되겠습니다. 전방 센터 fascia, 어, 내비게이션이나 후방 카메라는 싸제로 들어가 있습니다. 순정은 아니고요. 컨디션, 핸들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시인성 좋은 계기판, 기어봉, 운전석 도어, 오디오 및 공조기 되겠습니다. 룸미러, 그리고 auto sliding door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룸, 타이어까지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렌트 찍혀있고 교환 판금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골격을 먹지 않았기 때문에 외판만 있기 때문에 무사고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 불량 미신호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어, 별다른 특이사항도 없고요. 굉장히 가성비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카니발R 리무진 디젤 구인승 차량 되겠습니다. 일 인 소유 차량이고요. 비흡연했던 차량입니다. 오백팔십만 원. 어, 정비 내역 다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엔진 미션, 터보, 그 누유나 하체 이런 부분 다 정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정비 내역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오백팔십만 원, 십일 년 최초 등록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 주행거리는 굉장히 짧습니다. 하늘색이고 사월 십일일 입고된 차량입니다. 엔진룸, 전방 센터 fascia, 시인성 좋은 계기판, 기어봉, 조수석에서 본 모습, 운전석에서 본 모습, 이 열 공간, 그리고 핸들, 오디오 및 공조기 되겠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선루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동승객들 개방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럼 이 차량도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단순 판금 두 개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프론트 휀더 쿼터 패널 판금, 불량 미신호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특이사항 없는 차량이고요. 내차 피해 이 회, 보험 이력 이 회 있는데 이 회에 팔십삼만 원이면 굉장히 경미한 정비 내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리무진 디젤 구인승 프레지던트 육백팔십만 원입니다. 육백팔십만 원. 십일 년 최초 등록에 십오만 팔천 킬로미터 미색 칠월 팔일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인기 많아 하는 흰색 차량입니다. 미색 차량. 어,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보통 이 부분 까지거나 해지거나 하는데 그런 부분 없이 정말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잘 나옵니다. 트렁크 공간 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옵션 풍부한 차량입니다. 전, 이 카니발 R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는 옵션 흔치 않습니다. 전동 트렁크, 전동 트렁크 들어간 옵션 흔치 않은데 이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 풍부한 차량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어, 카니발 R 중에서는 완전 풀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Auto power sliding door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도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거의 좀 신품입니다. 엔진룸 그리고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 판금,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신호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구인승 디젤 최고급형 칠백이십만 원, 십이 년 최초 등록에 십만 팔천 킬로미터, 오월 구일에 입고된 검정색 색상입니다. 외관 정말 깔끔합니다. 전방 센터 fascia, 운전석에서 본 모습, 이 열 공간, 그리고 핸들, 시인성 좋은 계기판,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기어봉, 운전석 도어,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싸제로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잘 나옵니다. 트렁크 공간 되겠습니다. 엔진룸 그리고 타이어까지. 타이어는 특 A급입니다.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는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신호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내차 보험 이력 일 회 있습니다. 일 회에 삼십사만 삼천 원 일 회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마지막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리무진 디젤 구인승 최고급형 완전 무사고 이력 없는 차량 천만 원입니다. 천만 원. 그 카니발 R 중에서는 컨디션 가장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금액대 이 연식이면 카니발 R의 그 전국에서 제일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십사 년 최초 등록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 진주색입니다. 진주색, 흰색 차량 진주색 굉장히 깔끔하죠. 광택 작업 다 해놨기 때문에 운전석 그리고 이 열 공간 그리고 삼 열 공간, 전방 센터페시아, 운전석 도어, 그리고 시인성 좋은 계기판, 블랙박스, 마지막 삼 열 공간 폴딩 시키면 트렁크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한 차량, 넓게 활용할 수 있는 차량 되겠습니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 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승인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이 차량 특이사항 없는 차량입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 오늘 여기까지고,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원하시는 색상, 옵션, 키로수, 가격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찾아드리겠습니다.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매입까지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